SOXL 반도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9월 13일 SOXL 20.98달러에 100만원 매수 시작을 했고요. 원칙 보시면 한번 매수할 때마다 이제 50만원씩 매수를 하고요. 매주 화요일마다 매수를 합니다. 계좌가 양전음전 상관없이 매수를 진행하겠습니다. 투자 예상금은 한 600만원에서 700만원 정도 예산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운이 좋게도 SOXL 매수하고 2.9% 수익 중이고요. 지금 진행 중이고 있는 프로젝트 TMF 채권 프로젝트, UPRO 퇴직금 프로젝트, TSLL 테슬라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상황에 맞춰서 기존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꾸준하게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OXL 반도체 프로젝트 매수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SOXX 반도체 1배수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1년 동안 장기적인 하락 구간을 벗어나서요. 추세에 맞춰서 상승을 하고 장기적인 저항선 매물대를 돌파하고 지금 현재 지지를 받고 횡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년 동안 장기적인 하락 구간을 벗어났고 다시 추가적인 하락 구간을 진입을 할까라는 의구점이 들었고, 강한 저항은 강한 지지가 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매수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확률상 괜찮은 자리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횡보할 때마다 계좌 상태 상관없이 매수하는 것도 시장을 대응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장기 추세 하단 보시면 이 첫 번째 추세선과 두 번째 강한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는 수평선, 두 번째 관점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매수하기 적당한 자리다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차트는 SOXXL 3배수 주봉 차트인데요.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 SOXL 22.48달러고요. 21.48달러는 2022년 8월 대략 1년 전 가격이었습니다. 극심한 하락 구간을 추세에 맞춰서 다 보냈고요. 지금 1년 전 가격에 돌아온 상태고요. 그리고 28점 부근에서 고점을 지내고 하락한 상태입니다. 1년 전엔 어느 정도 여기 고점이었고 저항대가 지금 현재 강한 지지대가 전환이 되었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매수하기 적절하겠다. 지금부터 하락해도 상승해도 저렴한 가격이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SOXL 반도체 프로젝트 시작한 이유는 첫 번째, SOXX 1년 동안 장기간 하락 구간을 뚫고서 장기 저항대를 돌파를 해줬고요. 즉 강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됐다라고 판단이 들었고요. 두 번째, SOXX 주봉 추세선 하단과 지지라인이 중첩이 되고 있는 자리가 보였기 때문에 확률상 괜찮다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SOXXL 1년 전 2022년 8월 가격의 높은 위치에 비슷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 위치가 저항을 받고 떨어졌고 지금 현재 2023년 9월 강한 지지라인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횡보하거나 상승하거나 매수하기 적당한 구간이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네 번째, 반도체는 미래 공급에 대한 전망이 밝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전기차, AI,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빌리티 산업의 반도체의 수요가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원유 산업에서 반도체, 친환경적인 원자재로 전환이 되고 있는 전환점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움직이는 가격에 크게 신경 쓰기보다 5년 뒤, 10년 뒤를 바라보고 더 나아가서 경기 침체가 지나가고 경기 회복 그리고 상승기를 맞이했을 때 가장 먼저 빠르게 먼저 오를 종목은 반도체다. XXL이 주도주로 갈 확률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023년 9월부터 12월 시장 대응을 위한 프로젝트가 적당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XXL 상황에 맞춰서 새로운 프로젝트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2023년 하반기는 이렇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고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 매매들 실시간 매매 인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투명성 있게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속보나 주식에 대한 정보들, 다양한 이야기, 관점들 공유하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적립식 투자 카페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